달달한 게 땡기더라고요, 저는. 속절없이 사라졌어. 스파클링 와인 같잖아. 오빠, 짜증내는 모습도 사랑해주세요.
음. 네.
<laughs> 지금 이 밤에 갑자기 고구마가 너무 먹고 싶어서 고구마를 사러 나가는 길입니다. 속이 너무 안 좋은데 유독 고구마가 먹고 싶어요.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없어. 너무 힘들어요. 맥주 대신 탄산수. 그 고구마가 너무 땡겨서 급하게 나가서 사온 고구마를 오븐에 찌었어요. 뜨겁습니까? 깔만한데? 아! 뜨거. 그래도 고구마라도 먹을 수 있어서 어디야. 뜨거워? 김 모락모락하네. 음! 맛있다.
어제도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새벽 한 네 번씩 깨서 스트레칭도 해보고 허리 폼롤러에도 막 해보고 있는 것 같아요. 허리가 너무 아파요. 밤마다. 잠을 자도 잔 것 같지 않고. 운동 나가고 싶다. 어, 골프 치러도 가고 싶고.
몸무게를 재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머리, 이거 뭔지 머리 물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말리고 다시 재볼래. 임신하니까 머리가 확실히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임산부가 쓰지 말아야 할 성분들을 꼼꼼히 따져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좀 막 편하게 쓰던 제품들도 못 쓰게 되고 제품을 선택할 때도 제약이 있습니다. 근데 진짜 무서운 얘기를 들었는데 출산하고 나면 그동안 못 빠졌던 머리가 더 빠진대요. 하, 지금은 여성 호르몬 때문에 그나마 덜 빠지는 거라고 하던데 전 지금도 많이 빠지거든요. 처음 보는 몸의 형태와 처음 경험하는 찌뿌둥함과 매일매일 적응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이 찌는 이유가 아기가 건강하게 잘 내 뱃속에서 크기 위해서니까 그래. <laughs> 좀 쪄도 돼, 그쵸? 그래도 오늘은 주말이라서 남편이랑 놀러를 갈 겁니다. 요즘에 거의 친구들은 못 만나고 있어요. 사실 저녁 일곱 시만 되면 체력이 바닥을 찍어서 거의 침대에 붙어 누워있거든요. 임신 초기에는 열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열이 많이 나는 내 몸을 내가 어쩌지 못하는 거야. 그래도 다행히 지금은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몸도 적응을 한 것 같고 이렇게 남편이랑 주말에 데이트 정도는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청바지를 이렇게 좋아해서 이렇게 많은 청바지들 중에 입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답니다. 입고 싶은 청바지는 못 입고 고무줄 바지를 입었습니다. 아, 나도 예쁜 옷 입고 싶은데 나 청바지 매니아였는데 그건 너무 아쉬워요. <laughs> 근데 짱 편한 고무줄 바지. 지금 을지로에 냉면 먹으러 왔다가 지금 삼십일 도인데 너무 덥네요. 제가 원래 더위를 타는 체질은 아니었는데 임신하니까 너무 덥고 숨차고 그러네요. 드디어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멘죽이다. 응? 맛있어?
어디 갈까? 스타필드?
주말인데 못 가겠어. 토할 것 같아. 머리가 너무 아파.
집에 가서 쉬자 그러면?
굿모닝. 고무줄 바지를 입었습니다. 점점 배가 나오면 진짜 이 고무줄 바지마저도 못 입지 않을까요? 지금 여덟 시 반이거든요. 이제 빨리 가야 돼요. 아, 이게 가끔 운전할 때 되게 토할 것 같긴 해요. 멀미 나서 그런가 아침에 특히 더 속이 안 좋은데
This.
영어 공부하겠다고 <laughs> 토할 것 같은데
Let's turn to then the wider picture of the pandemic, because uh, although uh, we are um, yeah.
You can find out the relevant details uh, on that.
제가 이제 아파가지고 영어 공부하는 시간도 좀 줄고 중국어 수업도 멈추고 해서 몸이 안 좋으니까 혼자서 이렇게 틈날 때마다 뭐 라디오를 듣거나 공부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긴 안 돼요.
Essentially, the new normal now seems to be if you're gonna be traveling overseas, uh, you gotta be pretty much uh, booking uh, in your head about a, a month worth. Because if you're pretty much forty-day uh, quarantine period, you're not living right now. Doctors are saying that these days, yeah.
옛날만큼 체력이 좋지 않아서 똑같은 일과를 보내는데도 한 삼분의 이도 소화를 제대로 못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
Well, uh, if you are staying in Korea, um, I guess uh, you have some good news coming your way, especially if you are a driver, because it's gonna be a little bit more uh, convenient.
커피를 디카, 카페인을 안 마시니까 음, 너무너무 졸려 맨날.
피곤하죠.
뭔가 몽롱해.
아, 그랬어. 아니, 요즘에 그건 어때요?
응.
입덧. 입덧은 어때요?
입덧 조금 괜찮아졌는데 계속 머리가 아픈 거야. 나도 드라마에서 봤을 때 그냥 이렇게 냄새나 이러고 마는 건 줄 알았거든? 근데 진짜 분스토를 해. <laughs> 마중 나와 있었어? 네, 저녁은 가볍게 샐러드를 먹으려고요. 기분을 내기 위해 이 콤부차를 맥주잔에 따라 먹겠습니다. 마치 스파클링 와인을 마시는 것처럼.
어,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입고 싶다. 하지만 현실은 고무줄 바지.
여보세요?
골프 재밌냐?
재밌어. 완전 재밌어.
나도 골프 치고 싶다. 못하게 하니까 더 하고 싶네.
너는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술 먹고 노는 거. 내가 좋아하는 술집 가서 안주 맛있는 거에다가 생맥주, 아, 그 거품, 하얀 거품 막 먹으면서 마사지 잘 받동.
생맥주 한 잔 마시는 거 제일 하고 싶어. 음?
음? 오빠, 복숭아.
가까워? 진짜로?
빨리 깎아줘.
다리가 엄청 붓네.
올해, 올해 복숭아 산 거 다 실패였어, 우리.
이불 위에서 먹는 복숭아.
오빠, 나 살쪘지?
세상에서 제일 이뻐. 입니다.
그럼 나의 짜증내는 모습도 사랑해주세요.
네.
요즘 자주 내가 잃어가는 것들에 대해 생각한다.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것, 하루를 꽉 채워서 쓰지 못하는 불안한 기분들, 살이 쪄서 맞는 옷이 없는 것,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만 같은 조바심, 무엇보다도 내가 과연 엄마가 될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신이 없다는 두려움. 그러다 보면 또 이내 죄책감이 느껴진다. 나의 선택으로 탄생한 이 연약한 생명에게 혹시나 나의 생각을 들켜버린 것은 아닌지 미안해지곤 한다. 내 안이 온전히 나로 가득했던 나와 누군가를 위해 어떤 것들을 잃어가야 하는 내가 아직은 서로 명확한 구분 없이 존재한다. 처음부터 엄마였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그렇게 조금씩 배워가는 거라고 이야기하는 엄마의 말에 엄마도 이런 시간이 있었겠구나 처음으로 생각해본다. 아직 하루 중 모든 시간 속에서 너를 느낄 수는 없지만 불현듯 너의 존재가 느껴지는 순간이면 몽글한 감정에 가슴이 뛰곤 한다. 사랑 노래를 들을 때면 이제는 나는 너를 먼저 생각하고 본 적도 없는 너의 얼굴을 상상해보며 이미 너를 그리워한다. 나는 만나지도 않은 너를 이미 하루하루 더 사랑하고 있나 보다. 엄마가 된다는 것은 이런 걸까?